이 땅에서 주님의 마지막 식사는 유대인들이 오랜 전통으로 지켜온 유월절 식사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애굽의 속박에서 그들을 해방하신 사건을 기념하는 유월절을 대대로 지켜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기 전날 밤 하나님이 애굽의 모든 장자를 죽이는 재앙이 임했습니다. 그 밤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흠없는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집문에 뿌렸습니다. 하나님이 그 피를 보고 그 집을 넘어가셨습니다. 유월절은 과거의 구원 사건을 기념할 뿐만 아니라 미래에 임할 더 크고 놀라운 구원, 즉 하나님의 메시아를 보내어 이루실 새로운 출애굽을 기대하고 대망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마지막 식사는 더 크고 놀라운 출애굽을 앞둔 유월절 식사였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나오기 전날 밤 애굽의 온 집에는 맏아들이 죽어나가는 재앙으로 비명과 통곡이 있었습니다. 그 곡성이 자기 집에 점점 가까이 들릴 때 애굽 사람들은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그러나 어린 양의 피를 문에 바른 이스라엘의 온 집에는 그런 곡소리가 들리지 않고 평온했습니다. 그럼에도 밖에서는 재앙이 임하는 가운데 유월절 식사를 하는 자리에는 긴박함과 긴장이 있었을 겁니다. 이같이 새로운 출애굽의 전야인 최후의 만찬 자리에도 그런 긴장이 감돌았습니다. 하나님이 과거 애굽의 모든 장자를 치신 것은 애굽의 신과 바로 왕과 백성들에 대한 심판이었지요. 그런데 구약에는 계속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임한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날입니다. 이 심판의 날이 우리 인류에게 임하기 전에 먼저 예수님께 임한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최후의 만찬은 이 심판날 전야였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구원이기 전에 심판이었지요. 십자가는 하나님이 우리 악한 자들에게 쏟아부을 진노와 저주를 당신의 아들에게 쏟으신 심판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맏아들이 희생되지 않도록 어린 양을 희생제물로 삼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당신의 맏아들 독자를 희생하심으로 우리가 희생되지 않게 하셨습니다. 놀라운 사랑이며 은혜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것은 우리가 심판받아 멸망하지 않고 구원받아 영생을 누리게 하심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음의 재앙을 피하는 길은 어린 양의 피를 문에 바르는 것이었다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피하는 길은 온전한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죄 씻음을 받는 것입니다. 성찬은 유월절 식사와 같이 과거 하나님이 행하신 큰 구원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하신 것과 비할 수 없이 광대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바로보다 훨씬 더 막강한 권세를 가진 존재, 이 세상을 주관하는 사탄과 죄와 사망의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해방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약한 모습으로 죽으심에서 이 세상을 통치하는 사단과 죄와 사망의 권세를 무력화하셨습니다. 이 세상 임금 사탄의 머리를 짓이기셨습니다. 그 속박에서 우리를 해방하신 거지요. 성찬은 과거의 구원을 기억할 뿐 아니라 미래에 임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성찬은 완성된 하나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에서 부활의 육체를 입고 새 포도주를 주님과 함께 마시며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것을 소망하는 것이지요. 성찬은 과거에 오셨던 예수님을 기념하고 미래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소망하지만 현재에는 부재하신 주님을 기리는 예식이 아닙니다. 과거에 오셨고 미래에 우리가 볼 주님이 지금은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몸이 찢기고 피를 흘리심으로 이루신 새 언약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시는 주님의 특별한 임재가 성찬시에 임합니다. 성찬에서 우리가 주님의 몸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심으로 새 언약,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충만히 누립니다. 이런 은혜와 행복을 누려야 험한 세상에서 나그네와 같은 삶을 버텨낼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가 우리를 넘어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심판받지 않고 구원받게 하심을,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시다. 우리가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피하는 길은 온전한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죄 씻음을 받는 것입니다. 이 피로 씻음 받지 않은 이는 여호와의 두려운 날에 임할 심판과 진노를 자신이 고스란히 받아야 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이 피로 죄 씻음 받게 하소서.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다음 기도 제목입니다. 주님이 흘리신 피로 성취하신 새 언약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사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역하는 완고한 마음이 새로워지게 하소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가 임하게 하소서. 그의 피의 효력으로 우리를 어두운 세력의 속박과 괴롭힘에서 자유케 하시고 우리를 치유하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